나 근데 미안한데 나 이거를 압축을 봤는데 둘이 주인공이 아니던데?
응. 응.
얘는 하루에 마법 한 번 쓰고 끝난다는 것까지만 알아.
음. 어.
이분은 안 나오고 아예
이렇게 둘이만 엮이는 애라서. 아니, 외전의 주인공들이에요. 외전의 주인공.
맞아, 맞아.
백합으로 자, 다들 좀 잘 쌈싸.
Yeah.
탑을 자전거 타고 개인 컷 대신하고 좀 따뜻하게 움직여야 될 것 같아.
저 저기 가서 기대 앉아도 되나요?
네? 여기가 훨씬 잘 나올 것 같고. 여기? 지금 활동인가요?
아니요.
한 명은 눈을 감고 한 명은 절 보고 있는데 통일시켜주세요. 둘이 막 얘기하는 사이인가요? 쳐다보고 그런 것도 괜찮다. 오, 이쁘다. 영상도 잘 나와.
영상?
어, 그럼 쳐다보고.
여기서 그거 찍어버려. 나 융융의 가슴을 부러워하는.
배경이 좋은데 여기서? 하나 둘 하나 둘 잠시 표정 관리하자. 한쪽은 되게 막 샤 하고 있고 한쪽만 변태야.
Ooh.
하나 둘 그대로 가만히. 하나 둘 됐어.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하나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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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하나 둘 셋. 여기 배경 되게 멋있어. 여기서 뭘 해도 잘 나와. 꼬르기 해도 잘 나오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해. 둘,
저 무거워요? <laughs>
하나, 둘. 저 보지 마시고 참치를 노려보던가 때려보던가. 눈에서 너무 꿀 떨어져.
내가 왜 얘 뒤치덕거리게 해야 되지? 이런 느낌.
아이고 힘들어 죽겠다. 짜증 덜 해도 될 것 같아요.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. 그 레퍼런스도 괜찮은데 여기 둘이 앉아서 아까 등대고 했던 거 한 번 더.
어, 네네네.
날씨 오늘 진짜 한컷 했다. 어 진짜 예쁘다. 뜨고 마주봐도 될 것 같아. 하나 둘. 정말 나 얘 싫다. 정말 싫다. 진짜 내가 되게 부끄럽다. 진짜, 오 극혐. 하나 둘.
돌 사진 찍는 사진사 같아요. 누울 자리를 좀 볼까?
저 이렇게 누울까 생각 중인데 어때요?
어, 하나, 둘. 어, 괜찮아. 하나, 둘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하나, 둘.
언니 그 마법 이펙트가 가능하신가요?
내려주시고 벌려, 벌려, 벌려. 좀 더 내리고 벌려, 내리고 벌려. 더, 더, 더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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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오케이. 하나, 둘. 이쁘다, 이쁘다, 이쁘다. 아이고, 이쁘다. 하나, 둘. 오케이, 좋다, 이쁘다. 하나, 둘. 가만히 그대로, 가만히. 하나, 둘.
양리님이 예쁘니까 상반신까지 생겼어요.
하나, 둘. 오, 좋아. 그 텐션 그대로. 하나, 둘. 아이고, 좋다.
키보드. <laughs>
이거 그거 아니야? 어, 여기 이쁘게 잘 나온다. 하나, 둘. 여기서 가재 가자. 하나, 둘. 가재 자랑 옳지. 셋, 그대로 좋다. 그대로 가만히.
양리님 헐 저거 뭐야 이런 건 어떨까요?
이게 들어가거든. 아니, 이런 가재. 선생님 지금 너무 이뻐. 이쁜 게 문제야. 히. 너무 싫어. 더 싫어. 더 싫어. 더 싫어. 히 가재. 오케이.
이쁘다 이쁘다.
이쁘다 이쁘다 이쁘다. 오케이, 하나 둘. 오케이, 하나 둘. 여기 한 번만 살짝 봐주시고. 오케이 오케이, 하나 둘. 아, 지금 괜찮다. 하나 둘. 하나 둘. 됐어요.
아, 근데 배경이 진짜 편안하다.
어, 됐어요. 여러분 끝났나요?
네. <laughs>
아, 네. 자, 십 초 드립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오케이.
<laughs> 나도 찍었어요.